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월요일, 화요일, 제가 오늘까지 3일 동안 새벽기도 인도하면서 주제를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요. 월요일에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기쁨, 구약 성경에는 특별히 <clears throat> 신명기 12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 기쁨을 어떤 기쁨이라고 했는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명기 12장의 현재 위치는 여전히 광야예요. 그렇지만 여전히 그 광야지만 이제 그들이 장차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서 이제 농경 생활을 하고 가만히 있어. 앉아 얼른. <clears throat> 새벽에 와서 고마운데 가만히 있어. <clears throat> 농경 시대에 본격적으로 접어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일이 지금은 물론 이 텐트죠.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도 그러한 것은 사실이지만 정한 위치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하는 것, 기뻐하는 일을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일을 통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일이 제사를 지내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모든 가족들이 그 일을 즐거워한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을 예배함을 통해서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누릴 수 있는 큰 기쁨. 원래 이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에, 즐거움이라고 하는 단어의 이 히브리어의 그 이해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오는 그 즐거움, 그것이 그것보다 강렬한 것은 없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무엇을 말씀드렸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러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은 첫째, 구원의 기쁨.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자신이 정말로 아담의 범죄 이후에 모든 인류가 그런 것처럼 나는 진노의 자식이고 저주 아래 놓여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로 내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상상만 해도 징글징글 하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이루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저주 아래 놓여 있고 진노 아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막힌 담을 다 헐어버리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는 성령의 열매로서, 성령의 역사함으로써 우리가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맨정신으로 못 살아요. 우리들이 일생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온전히 살아감에 있어서 맨정신 가지고는 못 살아. 그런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심으로 내 생각 내 뜻대로 자행자지하지 아니하고 범죄하는 자리에 들지 아니하고 여전히 저주 아래 놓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이끄시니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로마서 12장에 사실은 짧은 구절이죠. 12절 보니까 따라서 합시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이 즐거움의 앞에 소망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소망 중에 즐거워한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을 제사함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모든 가족이 즐거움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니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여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즐거움은 미래적인 거예요. 미래적인 단어를 우리들이 생각을 할 때 두 가지 단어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희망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희망과 소망은 비슷한 것 같지만 많이 다릅니다. 아니, 어쩌면 근본적으로 너무 다르죠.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초점이 나에게 있어요. 내 바람이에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 내가 무엇이 어떤 것이 이렇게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게 희망이에요. 우리 다 희망을 가지고 있잖아요. 희망 없는 사람 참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이 있어요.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이건 내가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들이 금년을 시작하면서 1월을 시작하면서 새해 시작하면서 다 금년에 이런 바람, 이런 희망, 이런 목표 개인마다 있지요. 어제 설날이니까 혹 가정에서 많이 만나지 못했더라도 우리가 세배하고 이렇게 만나면 덕담을 나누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람이 되거라, 이렇게 해야 한다. 이거 다 희망이에요. 희망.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희망은 나에게 초점이 있어. 나의 바람이에요. 그리고 내가 목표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망은 뭐냐? 소망은 그 앞에 전제되는 게 무엇인고 하니 따라서 합시다. 약속. 약속은 뭐예요? 약속은? 어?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거라니까. 반드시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은 내가 바라는 것이고 내가 무언가를 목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불확실하죠. 소망은 어때요? 약속이니까. 약속을 믿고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과 소망이 비슷한 단어 같아도 완전히 다르죠. 나에게 주어진 약속을 믿고 바라는 거예요. 내가 아빠가 오늘 저녁에 집에 올 때 과자 사가지고 올게. 약속해, 약속해. 그러면 아이는 만약에 아빠에게 그런 약속이 없다면 나는 오늘 아빠가 퇴근해가지고 집에 올 때 나 과자 사다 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 희망이야, 희망. 근데 아침에 아빠가 나가면서 내가 오늘 아빠가 오늘 저녁에 올 때 과자 사가지고 올게 약속했어. 그러면 그 애는 어때요? 기다리는 강도가 완전히 다르지. 아빠가 약속했으니까 아빠의 약속을 기다리는 거야. 아빠의 약속. 그래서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을 믿고 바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약속을 믿고 바라고 기다리기 때문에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보낸 편지잖아요. 로마가 어디예요?
로마 가보셨죠? 우리 교회 식구들 가끔 성지답사 할 때 제가 로마 오래됐나? 하여튼 로마 들른 적이 있는데, 여러분, 로마는 로마 제국의 심장부입니다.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제가 가끔 제국이라는 말 이 설교할 때 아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이 제국이라는 단어 가끔 설명했죠. 제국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으면 그 나라는 정복국가라는 말이에요. 로마 제국은 다른 나라와 민족을 정복하는 나라예요. 근데 전쟁을 통해서든 혹은 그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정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를 완전히 나의 소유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도와 정치가 필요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지금부터 2000년 전이니까, 지금부터 2000년 전에는 무엇이 확실했겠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 특별히 이 로마 제국이 전 유럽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때 당시 사람들의 사상적 지배를 가졌던 건 바로 헬레니즘이에요. 헬라 철학이에요. 헬라 철학과 함께 이 로마 제국이 가졌던 종교 정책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황제 숭배예요. 여러분, 식민지를 만들고 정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내가 정복할 그 나라를 가장 확실하게 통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첫 번째는 바로 종교성인 거예요. 종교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강요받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 종교성인 거예요. 종교적으로 통합을 이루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는 어떤 경우에도 다른 신의 존재함을 인정하지 않아요. 실제로 그들은 여러 가지 우상을 섬기며 살면서도 그들은 정복하는 나라와 모든 로마 제국을 통치하는 것은 로마 황제만 섬기도록 했단 말이에요. 황제 숭배예요. 황제가 신이니까. 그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예요. 로마 교회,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니까. 그러면 당시 로마의, 로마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당시 성도들이 많이 그랬죠. 왜냐하면은 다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었으니까. 바울이 선교한 그 선교 국가들을 다 살펴보면 다 로마 제국의 그 지배 아래에 있었던 나라들이에요.
그러면 로마 제국의 로마에 있는 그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형편은 어땠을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당시 로마가 기독교 말살 정책을 썼기 때문에, 종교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오직 로마 황제만 숭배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 기독교 신앙은 그런 의미에서 로마 제국의 아주 강력한 적이죠. 로마 제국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너무 골치 아픈 게 기독교인 거예요. 왜? 기독교 신앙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종교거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종교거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가지고 있는 종교 정책하고는 완전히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기독교 말살 정책을 쓴 겁니다. 당시 기독교회와 성도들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여기 있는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데 환난 중에 참아라 그랬어요. 환난 중에 참아라. 그리고 기도해라. 성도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회와 성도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악이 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고독함이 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세상적으로 성공과 출세는커녕 정상적인 생활도 할 수 없게 되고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런 그들에게 바울 사도는 소망 중에 즐거워해라. 아까 소망이 뭐라 그랬죠? 약속을 근거로 하는 거예요. 약속을 믿고 바라는 거예요. 어떤 약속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크고 중요한 약속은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바라고 기다리기 때문에 나는 지금 내 육신은, 내가 처한 환경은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아도 나는 그 소망이 있으니 즐겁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2000년이 로마서 오늘 본문의 배경과 2000년이 지난 현대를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성도 이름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 버거운 일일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구약과 신약의 즐거움을 소유하고 있는 자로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하고 확실하고 견고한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어떤 환난과 핍박도 참았던 로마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이 시대 영적으로 혼탁하고 또 시대적으로 마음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소망 가지면서 오늘 하루를 복되게 기쁘게 감사하게 즐겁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처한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명한 소망, 예수님 다시 오신다는 소망을 붙잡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붙잡게 하셔서 이 땅에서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 부르.